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잘 보고 작명 잘한다고 소문난 가람법사입니다. 오늘은 386번째 시간으로 자, 미스터 트롯2 잘 보고 계시죠? 자, 우승 후보로 거론되는 용두산 엘레지를 불러서 예선전에서 미에 뽑혔던 김의영 가수 사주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과연 이번 미스터 트롯2에서도 예전에 송가인 같은 대형 트롯 여제가 탄생할지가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우승자를 비롯한 최종 6인이 뽑히면은 미스터 트롯 식스맨 있죠. 남자 가수들처럼 TV조선에서 잘 키워서 훌륭한 가수로 만들어낼지, 아니면은 송가인처럼 한창 같이 활동하다가 지금은 완전히 멀어졌죠. 그렇게 될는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자, 이런 대형 프로그램에 미스트롯 1의 진인 송가인이 얼굴을 안 나타내죠. 그래서 시중에서는 TV조선과 장윤정, 조영수 이런 분들과 혹은 불화설 사이가 나쁜 게 아니냐 이런 소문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해 보면은 실제 여러 이야기들이 떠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마 송가인이 TV조선에 안 나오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예선을 통하여 본 가수 중에서 여러분들은 누구를 진선미 우승 후보로 생각하시나요? 자, 예선을 거치면서 예선전 진을 차지한 윤태화는 아쉽게 본선 팀 미션에서 탈락했죠. 자, 가람법사가 예전 방송에서부터 이런 대형 경연에서는 선곡이 중요하다 그렇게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 윤태화가 떨어진 것도 그 팀워크가 부른 그 선곡에 노래를 잘못 선택한 걸로 보인 건 틀림없습니다.
자, 원곡자인 장윤정 자신도 그 노래가 너무 어려워서 안 부르는데, 그리고 댄스곡이죠. 그리고 한 명도 아니고 5명이 팀을 이루어서 이렇게 부른다는 거는 아마 노래 선곡을 잘못해서 윤태아도 떨어진 게 아닌가. 우승 후보로 거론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나머지 또 그 예선전에서 선을 차지한 홍지윤, 미를 차지한 오늘 사주 보려는 김의영, 아마 이런 분들이 유력한 우승 후보 중에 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가람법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종 결승에 오를 만한 가수로는 왕년부의 김연재, 중학교 2학년 전유진, 현역 A 주미와 박주희, 그리고 대학부 이보경, 그리고 아마 초등부에서 한 명 정도가 결선에 오르지 않을까. 이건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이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으로 보려는 이 김의영 사주는 사주가 상당히 특이하고 아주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보고 싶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계유생입니다. 계유생이니까 28살이죠. 닭띠죠. 그리고 정사월이니까 초여름에 뜨거울 때죠. 그리고 정화일간입니다. 불이죠, 불. 그러니까 사와 왕지를 깔았으니까 비견이 정화가 도우고 하니까 굉장히 힘이 강한 사주입니다. 자, 처신이 분명하면서 화끈하고 열정적이며 자신감이 넘치는 사주로 보게 됩니다. 자, 신강한 이렇게 힘이 강한 화기를 마침 이 계수가 편관이죠. 금생수 해가지고 이 편관의 힘이 셉니다. 이 계수가 수국화 해가지고 그 사주의 강한 화기를 잘 컨트롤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너무 지나치거나 가속할 때에 자신을 잘 다스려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 브레이크 작용을 하는 이 계수 편관이 좋은 역할을 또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사주에서 눈여겨볼 것은 이 유금유금이 천을귀인입니다. 천을귀인은 예전 방송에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예, 우리가 명리학에서 길신이 여러 수십 가지가 있는데 가장 좋은 신을 천을귀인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화극금 편재죠. 큰 재물입니다. 뭐 물론 부친에도 해당이 되고 또 일지에도 천을귀인이 있죠. 이렇게 사유, 사유 또 합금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지가 전부 시간을 빼고 3주 6자로만 보면은 아주 좋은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주입니다. 그리고 또 천일기인이 조상 자리에도 있고 내 배우자 자리에도 있으니까 조상공덕이 크다. 좋은 배우자 만나서 부자로 살 그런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만약에 이분이 김의영 이 가수가 이민씨라면은 47 임술대운에서 인생의 가장 절정기로 사회적으로 명예를 얻고 뭐 예술, 연예 분야나 혹은 교육 분야, 대학 등에서 상당한 지위에 오를 만한 그런 시간으로 볼 수 있는데, 이건 뭐 분명하지 않아서 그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주의 중심인 정유일주를 보면은 붉은 닭이죠. 화려한 붉은 닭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일주 천일기인이 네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 중에 정유 하나, 정유일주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기계의 사주입니다. 기본이. 그래서 예의를 중시하고 밝고 다정한 마음을 갖추고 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사회성도 좋으니까 평생 인복과 재물복이 따르는 사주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또 이 유금은 문창기인입니다. 예. 학문이 발달하는 유금이 두 개죠. 두 개를 가지고 있으니까 배우려는 의지가 아주 강하고 머리가 뛰어나서 예술, 문화, 뭐 요즘 시대로 말하면 또 연예 분야, 가수도 마찬가지죠. 뛰어난 성적을 거둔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게 된다. 그래서인지 이 김의영 가수는 중앙대학교 국악과를 나왔다 합니다. 송가인과 동문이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노래를 잘하니까 그 노래 잘하는 그 기운은 이 사주에서 어디서 나올까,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유, 이 불이 유금을 잘 이렇게 녹여 가지고 잘 다듬어서 보석과 같이 만들었다. 그러니까 소리 잘 나는 유금. 그러니까 또 붉은 닭이죠. 그러니까 달개, 그 붉은 달개 주로 뭐 장닭도 뭐 장닭이 화려하죠. 소리가 아주 우렁차죠. 달개 그 꼬꼬대가는 울음소리가. 그래서인지 노래를 듣는 사람들의 심금을 파고드는 힘이 있는 노래를 잘 부른다. 그리고 꺾기의 그 뭐 달인이나 마찬가지죠. 이 정유일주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리고 타 방송 MBN의 라스트 싱어에서도 탑7에 입상한 실력파 가수입니다. 그래서 뭐 노래 잘하는 거는 이 일주 여기에서 타고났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김의영은 미스터 트롯 그 1편에서 본선에 오르지 못했다 합니다. 그래서 그때 본선에 오르면은 부르려고 준비했던 용두산 엘레지를 그 당시에는 못 부르고 2년간의 한을 품고 갈고 닦았다. 그래서 코끝 세우고 다시 도전했다고 무대에 나와서 당차게 말해가지고 많은 분들을 놀라게 했죠. 그래서 그날 부른 노래가 예전에 못 불렀던 그 용두산 엘레지. 용두산아 용두산아, 이 첫 소절 딱 불렀을 때에 장민호가 그야말로 깜짝 놀랐죠. 다른 마스터분들도 눈이 둥그레진 장면이 방송되기도 했습니다. 자, 하트 안 주기로 유명한 그 박선주 마스터도 내 마음속에 진이다. 또 그리고 대체로 심사평을 잘한다는 김준수 마스터도 내 마음속에 진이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그 노래 잘했다는 거죠.
자, 이 용두산 엘레지라는 노래는 예전에 송가인이 불러서 상당히 다른 사람이 부르기에는 송가인 그 뭡니까 이미지가 강한 노래로 좀 많이 망설여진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이날 가감이 불러서 올하트를 받고 결국은 예선에서 미를 차지하게 됐죠. 자, 본선에서는 결승전에 올라서 반드시 진선미 또 우승까지도 노려볼 만하다. 지금 대운을 보면은 27 경신대운입니다. 화극금하니까 전부 재성이죠. 돈이죠. 돈 대운. 그리고 이게 사신 이렇게 합을 하고 신유 합을 하니까 깨지는 게 하나도 없고 합을 합니다. 그리고 금생수에서 이 편관의 기운을 또 살려줍니다. 그래서 대운이 무난합니다. 그리고 2021년은 결승전이 아마 2월 말쯤에 안 있겠나 봤을 때 신축년 경인월입니다. 자, 이것도 신금이죠. 이거 경금도 금이죠. 전부 금대운에 신금 경금이 왔으니까 천하에 돈이 깔린 겁니다. 안 그래도 사주에 돈이 많는데 운에서도 돈운으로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2월달을 좋게 보는 거는 이 경금은 도끼입니다. 도끼. 도끼 인목은 장작입니다. 바짝 마른 장작. 장작을 도끼로 잘 쪼개야 이 정화가 불길을 활활 잘 태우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운이 좋다. 여러 가지 사주의 구성과 대운과 세운과 월운의 흐름으로 보아서 돈 되는 문서, 돈이 따라오는 문서. 이건 인목은 정인이죠. 정인. 정인은 제대로 된 문서를 말합니다. 자, 돈을 가지고 오는 문서가 내가 한번 잡을 수 있다. 그래서 이번 경연에서 아주 좋은 상이 뭐 잘하면은 진선미 안에 들 것이다. 여러분, 김의영 많이 응원해 주시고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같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무료 사주 상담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